먼저 이십구 절을 보세요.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사건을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를 하면서 믿음으로 그들이 홍해를 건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이제 홍해 앞에서 두려워서 어, 모세를 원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왜 여기서 이렇게 죽어야 되느냐 원망을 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팡이를 홍해를 향해서 내밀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그걸 건너가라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모세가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렇게 말, 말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보라 이렇게 어, 모세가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지팡이를 홍해를 향해서 이렇게 내밀죠. 그때 홍해가 갈라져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건너지 않습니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건널 때 그 건너기 전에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뒤에서 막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잖아요. 앞에는 바다로 가, 막혀 있고 정말 죽음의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모세가 그 하나님의 권능을 이제 지팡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지팡이를 통해서 보여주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힘을 얻어서 거기를 건너간단 말이죠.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넌 다음에 이제 애굽 군대들은 어떻게 됩니까? 들어와서 거기서 다 이제 수장이 된단 말이죠. 이게 참 보면 그, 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권능 앞에서 애굽의 군대들은 이제 힘없이 다 거기서 죽임을 당하고 마는데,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이, 어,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신 것이 무엇일까? 믿음의 백성들, 믿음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그 놀라운 구원의 모습을 보여주신 거잖아요. 근데 이제 애굽 사람들은 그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빠져 죽었다. 이렇게 이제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찌 보면 그 애굽의 사람들은 거기서 희생이 된 거죠. 이게 여러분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가 하면은 이걸 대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대속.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서 내가 구스와 스바를, 내가 애굽을 너희의 속량물로 주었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너희를 구속하기 위해서 애굽을, 그리고 스바와 구스를, 구스는 이제 에디오피아를 얘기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다 에디오피아 그쪽이 이제 아프리카 쪽이고 지금의 이제 이집트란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집트와 다른 그 지역의 열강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냥 희생제물로 바쳤다라는 이런 뜻입니다. 오늘 여기 성경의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 내가 그 애굽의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애굽의 군대와 애굽 사람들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희생제물에 불과한 거예요. 놀라운 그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찌 보면 하나님의 선택받았다는 그 하나 이유, 그 이유로 그들은 불평했지만 하나님을 원망했단 말이죠. 근데 그들은 구원을 받고 이제 이집트 사람들은 거기서 다 수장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이 놀랍게도 믿음으로 그들이 믿음으로 그들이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 그 이 믿음이라는 게 여러분 그래서 참 놀라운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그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기적이 아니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지 않았을 거예요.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어, 바다를 육지처럼 건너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비로소 뭐라고 하는가 하면 여호와와 그 모세의 말을 믿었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출애굽기 십사 장을 보세요. 출애굽기 십사 장 맨 마지막 맨 마지막 절을 보세요. 삼십일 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이렇게 말, 말하고 있죠. 그 전에 십사 장, 어, 십사 장 십일 절을 보세요. 십사 장 십 절과 십일 절을 보세요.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이렇게 원망하잖아요. 그런데 무슨 믿음으로 건넜어요?
사실 아니잖아요. 믿음이 없었죠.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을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이런 기적의 놀라운 그 기적을 통해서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구원의 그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도 그 기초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 그래서 그 믿음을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보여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여리고성을 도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자, 여리고성을 가기 전에 건너야 될 강이 있잖아요. 그 강이 뭡니까? 요단강이죠. 요단강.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광야에서 죽었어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헤매다가 다 죽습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의 출애굽 이 세대들만 살아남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제 남아서 요단강을 건넌단 말이죠. 여러분, 근데 그 요단강을 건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여호수아 삼 장에 보면 아주 자세히 기록하고 있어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선 너희들은 이제 거룩하게 하라, 성결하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지금까지 한 번도 건너가 보지 않았던, 한 번도 건너가 보지 않았던 길을 건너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제일 먼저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들고 앞에 앞장섭니다. 그리고 이천 규빗 떨어져서, 그러니까 약 구백 미터예요. 구백 미터 떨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가요. 언약궤를 든 제사장들이 이제 요단 강물을 딱 밟자마자 어떻게 돼요? 요단 강물이 멈춰 선단 말이죠. 그리고 강 한가운데에 딱 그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서 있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각 지파별로 한 사람씩을 뽑습니다. 그래서 열두 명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그 서 있는 자리, 제사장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 가서 그 앞에서 돌을 하나씩 집어요. 요단강 바닥에 있는 돌들을. 그걸 하나씩 짚고 밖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그 돌을, 요단강 바닥에 있는 돌을 밖으로 나가서 바깥에서 놔둬요. 그 다음에 그 요단강 바깥에 있는 돌들을 하나씩 짚고 와서 또 다시 그 자리에 놓습니다. 그러니까 맞바꿔치기 하는 거예요, 돌을.
여러분, 이게 뭔 줄 아세요? 그 홍해 사건, 그 홍해 사건을 재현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에서, 그 바다에서 건짐을 받고, 그죠? 물에서 건짐을 받고, 애굽 사람들은 거기 수장당했잖아요. 그거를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거기 있던 제사장의 발 밑에 있는 언약궤를 메고 있는 제사장들 그 발 밑에서 돌을 하나 집어서 밖으로 꺼내는 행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물에서 건졌다는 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깥에 있는 돌을 갖다가 거기다가 놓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애굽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대속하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 삼 장에 보면 그게 아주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방법을 통해서 한 사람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한 사람을 대속 제물로 그렇게 주시는 그런 놀라운 대속의 원리를 하나님께서 거기서 표현하고 계셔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넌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리고성을 쳐들어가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데, 여리고성을 무력으로 그 사람들이 무너뜨린 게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여리고성을 한 바퀴 돈단 말이죠. 맨 마지막 날은 일곱 바퀴를 돌아요. 침묵하면서. 그럴 때 마지막 일곱 바퀴를 돌고 함성을 지를 때 어떻게 됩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졌단 말이죠. 그리고 여리고성이 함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법을 보라 이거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법을. 인간의 힘을 의지해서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항상 당신이 하시는 일에 그 사람을, 사람들이 믿음으로 그걸 보게끔 하세요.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늘 우리가 뭘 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는 그저 믿음으로 거기에 동참할 뿐이에요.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명령한 대로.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구원을 일으켜 주신단 말이죠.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 구원을 바라보아야 돼요. 그리고 그 구원에 동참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믿음이에요. 자, 오늘 어, 또 이제 기생 라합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라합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기생이었잖아요. 어, 기생 라합. 여리고성에 살던 그 기생 라합이 살던 집이 어디였느냐면 그 성벽 위에 있었습니다. 여리고성 성벽 위에.
그 여리고성 성벽 위에 있던 기생 라합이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정탐꾼을 숨겨주잖아요. 그때 정탐꾼한테 기생 라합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놀라운 말을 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소문을 너희 민족이 출애굽에서 나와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길 동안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기적과 그런 놀라운 그런 기사를 내가 다 들었다 말이죠. 그래서 나는 여호와를 믿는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두려움 가운데 믿는 거죠. 그게 이방인의 믿음이에요, 그게. 그 두려움 가운데 믿는데 여기 여리고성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 간담이 녹아서 이제 두려움 속에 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똑같이 두려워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놀라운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이 여리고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가나안 사람들이 들었단 말이죠. 가나안 민족들이. 그런데 똑같이 두려워해요. 그러나 기생 라합은 어때요? 그 두려움 가운데 여호와를 믿는 겁니다. 그런다? 그러나 가나안 사람들은 어때요? 여리고성 사람들은 믿지 않았다는 거죠. 그냥 두려워만 하는 거예요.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기생 라합의 믿음이 여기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생 라합이 정말 놀라운 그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을 한번 나중에 찾아보세요. 여호수아서에 보면 이게 나와 있습니다. 그 그래서 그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않았다. 자, 그 라합은 복음을 들었을 때 순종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다. 그게 바로 이 사람한테는 복음이었다는 거예요. 기생 라합한테는. 왜냐하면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그 기회를 붙잡았단 말이죠, 라합은. 그래서 라합은 순종했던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삼십일 장에. 그 다음에 삼십이 절에 나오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다. 이제 시간이 부족해서 진짜 제가 이걸 다 말씀 못 드리겠어요. 너무 많아서 네, 패스를 할게요. 그 다음에 삼십삼 절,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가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이 그 고난의 모든 그 시험과 이런 것들을 다 참으면서 정말 이 믿음의 사람들이 계속 그 현실에서 고통을 받으면서 힘든 어려운 역경들을 다 건넌 것이, 그게 다 뭐냐? 그게 다 믿음의 행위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절대 그냥, 그냥, 그냥 내가 믿는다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절대 그렇습니다. 믿음은. 믿음은 항상 뭘 동반하게 돼 있어요. 믿음은 행위를 반드시 동반하게 돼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믿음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시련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믿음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시련이 온단 말이죠. 그 시련을 이기기 내기 위해서 믿음의 행위를 이제 한단 말이에요. 믿음의 행위는 결국 하나님께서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뭐 모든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그 믿었던 사람들, 그 구원을 기대하며 믿었던 사람들의 공통점은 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실 때 거기에 믿고 거기에 동참했다는 사실이에요. 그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어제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 전체가 뭐라고요? 그 삶 전체가 그리스도의 고난과 연결된다 그랬잖아요. 그리스도의 고난. 믿음으로 인해서 겪게 되는 그런 고난, 그 믿음의 고난은 다 그리스도의 고난과 연결돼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딱 synchronize 해 놓으셨어요. 우리가 당하는 고난, 믿으면서 믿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은 다 그리스도의 고난과 연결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그런 모든 사람들, 또 신약시대에 들어오면 더 심해지죠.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 어떻게 됐습니까? 돌로 침을 당하고 톱으로 켜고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다. 여러분 그 소아시아에, 가, 소아시아에 가면, 저는 아직 가보지는 못했어요. 소아시아에 가면은 그 굴을 파고 말이죠. 사람들이 산에다가 굴을 파고, 갑바도기아 뭐 이런 데 가면은, 지금의 터키 지역에 가면 사람들이 다 산에다가 굴을 파가지고 그 굴 속에서 살았어요. 뭐 정말 양과 염소의 가죽을 뒤집어 쓰고 밤에만 나와서 활동하고 낮에는 그 굴 속에서 살고 그렇게 살았단 말이죠. 예수 믿는 거 하나 때문에 왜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 사람도 그렇게 살고 싶었을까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려고 하니까 그런 핍박이 오는 거예요. 그렇게 살았단 말이죠. 자, 그런데 삼십팔 절 보세요. 너무 놀라운 말씀이 쓰여져 있어요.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세상에 감당하지 못한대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세상이 아무리 그 사람들을 핍박해도 그 사람들의 믿음을 꺾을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자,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같이 따라 읽어볼까요? 삼십구 절 사십 절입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다 이 사람들이 증거는 받았대요. 그러나 약속된 것은 받지 못했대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약속된 것이라는 게 뭡니까? 여기서 약속된 것이라는 게 뭘까요? 예? 약속된 것이 뭘까요, 여러분? 예? 여기서 약속된 것 뭡니까, 여기? 말씀해 보세요. 예. 약속된 것. 구원이죠, 구원. 약속된 구원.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는 것. 그 구원을 받지 못했대요. 그러나 증거는 받았대요. 제일 처음에, 제일 처음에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다 그 증거를 받았느니라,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죠. 증거는 받았어요. 증거는. 근데 그 최종적인 것, 그건 그게 이제 구원이란 말이죠. 여러분, 구약 시대의 사람들, 그 구약 시대의 사람들은 다 그 증거를 받았어요. 그러나 맨 마지막 최종적인 것, 그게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그 사람들 보질 못했어요. 보지 못했잖아요. 그런 증거는 다 받았는데. 그런데 신약시대 사람들은 어때요? 신약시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눈으로 봤어요. 그 구원을. 구원의 그 온전한 그 실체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봤단 말이죠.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우리는 보지 못했어요. 우리 눈으로 예수님 못 봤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이 세계가 말이죠. 이, 시, 이 역사라는 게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구약과 신약으로 나눠지잖아요. 비씨와 에이디로 나눠지죠. 거기에 중심에 예수님이 딱 계시는 거예요. 그럼 구약시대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오실 거야, 그 구원이 올 거야 라고 기대하면서 살았던 사람들이 구약시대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신약시대 예수님이 계셨을 때 살았던 사람들, 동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 구원을 경험하고 맛본 사람들이죠. 근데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단 말이죠. 그리고 지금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 그 우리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구원을 기대하면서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구약시대 사람들과 다르지 않죠. 다만 우리는 어때요? 구약시대 사람들과 조금 다른 거는 뭡니까? 구약시대 사람들은 아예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 자체를 몰랐어요. 그냥 어렴풋하게 바라봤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셨단 말이죠, 이제. 그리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구원을 구약시대 사람들과 똑같이 기대하고 바라보지만 조금 다르죠. 우리는 확실한 증거를 갖고 있는 거예요. 확실한 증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확실하지 않은 증거를 갖고 살았지만 믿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확실한 증거를 갖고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죽음과 그 부활의 사건을 우리는 역사적인 사실로 우리가 믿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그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다. 그 오시는 날 나도 부활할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갖고 있단 말이죠. 자, 보세요. 사십 절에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얼마나 이 의미심장한 말입니까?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구원의 프로세스를 다 준비해 놓고 계셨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이 역사를 운행하시는 방식은 너무 놀랍습니다. 하나님한테는 언제나 과거, 미래, 현재 이게 하나님한테는 언제나 하나예요, 하나. 하나님은 시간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와 달라요. 우리는 과거, 그 다음에 현재, 미래 이렇게 우리의 시간은 흘러가는 시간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한 현재만 있어요. 영원한 현재만. 왜냐하면 하나님이 영원히 살아계시기 때문에. 과거에도 계셨고 미래에도 계실 것이고 지금 현재에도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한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말씀하신 게 그 말씀하신 게 곧 미래예요, 미래. 말씀을 하시면 이게 언제 언제 이루어질 거야 이렇게 약속하시는 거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셨다는 거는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약속을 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그 약속은 이미 하나님 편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이루어진 거예요, 이미.
그러니까 우리가 믿든 안 믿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그건 이루어져요. 반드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은 영원한 현재인 거죠. 현재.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구원에 참여한다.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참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영원한 현재성을 우리가 믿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자, 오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저와 여러분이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끝까지 믿고 신뢰하는 그런 우리의 믿음이 요구된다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가. 자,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이 이제 오늘로서 이제 마감이 되는데요. 히브리서 십일 장 어, 믿음의 장, 그 믿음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이제 해왔는데 오늘 이 십일 장을 마무리하면서 믿음은 뭐냐? 바로 어, 보이지 않는 것, 바라는 것, 그게 실상이다. 그리고 증거다라는 사실을 오늘 기억하면서 그 믿음은 그래서 항상 우리를 새롭게 합니다. 새롭게. 믿는 순간 우리의 삶은 바뀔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우리가 바라보기 때문에. 지금 현재를, 현재의 어려움과 고난과 이것들을 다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우리의 믿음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계시고 현재도 계시고 또 미래도 계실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죠. 자, 원하기는 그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그 시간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